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얼마 전에 제가 인슐린 저항성에 대한 컨텐츠를 올렸는데 누룽지 레시피를 <laughs> 알려달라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어요. 밥을 끊기 힘들다는 내용이 많아서 제가 요거 한번 생각하다가 이제 해먹어 봤는데 어, 이거 원리를 좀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뭐 누룽지를 못 만드시는 분들은 없을 거니까 일단은 탄수화물과 아미노산이 같이 있는 그런 음식을 가열을 하게 되면 마이야르 반응이 있어서 얘네들이 갈변되면서 소화 속도는 느리게 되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애들을 다시 조리 후에 이제 좀 식히거나 냉각을 했다가 다시 데우면 저항성 전분이 늘어나서 지아이 수치가 더 감소합니다. 근데 여기다가 기버터라든지 어떤 야채라든지 뭐 미역 줄거리라든지 뭐 이런 걸 넣어가지고 먹는다 그러면은 더 지아이 수치가 더 떨어지게 더 천천히 흡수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밥을 못 끊는 사람들이 혈당을 관리할 수 있는 대안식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이제 뭐 다른 뭐 곤약밥도 있고 하지만 좀 맛이 없다 이런 얘기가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뭐 누룽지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어요. 위장 보호 기능, 소화 기능 개선 기능, 그 다음에 속을 진정시키는 기능도 있고요. 숙취 해소 기능, 해독 기능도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혈당 속도를 완만하게 올리게 하죠. 왜냐면 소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그래서 지아이 수치도 일반 흰 쌀밥보다 누룽지가 한 이십 정도가 낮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우리가 저항성 전분 만들기 위해서 한번 식혔다가 냉장고에 넣었다가 빼서 먹으면 더 낫고, 거기에 다른 걸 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섞어서 먹으면 훨씬 더 낮아지겠죠. 포만감이 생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누룽지가 또 면역력 강화랑 항산화 효과도 있어요. 마이야르 반응을 하게 되면 항산화 물질도 생기고 활성산소도 제거하고 면역력 강화도 되고 몸을 따뜻하게 해줘서 수족냉증에도 좋고 소화기능 저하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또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은 분들은 기버터 현미 누룽지밥을 한번 해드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과하게 태우면 아크릴라마이드라고 하는 발암 물질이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 적당히 태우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마이야르 반응은 포도당과 단백질이 같이 있을 때 백이십에서 백팔십 도 사이의 온도에서 갈변하는 건데, 얘네들이 맛도 변하게 하고 향도 변하게 하고 다양한 생리 활성 물질도 형성이 돼요. 누룽지에서 마이야르 반응을 보면은 멜라노이딘이라고 하는 갈색 화합물을 만들어서 강력한 항산화 효과도 가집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항산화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노화도 방지되지, 염증도 좋아지지, 활성산소 제거하지, 또 세포 손상도 줄여서 여러 가지 면역력 강화, 그 다음에 소화 기능도 좋아지지. 그러니까 몸이 안 좋아서 이렇게 여러 가지 영양제를 먹기를 원하지만은 속이 안 좋아서 잘 못 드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마이야르 반응을 거친 누룽지는 장내 미생물 밸런스에도 영향을 줘요. 유익균 증식이랑 소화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유산균의 먹이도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맛도 좋아집니다. 그냥 쌀밥보다는 이 마이야르 반응을 거치면 어떤 다양한 향미들이 맛을 깊게 만듭니다. 뭐 퓨란, 피리진 피롤 등의 물질들이 생성된다고 합니다. 모든 탄수화물에 마이야르 반응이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완전 순수한 탄수화물, 흰 설탕, 정제 전분 뭐 이런 건 안 돼요. 그러니까 마이야르 반응이 아예 일어날 수 없는 탄수화물은 옥수수 전분, 정제된 포도당만 있는 것들, 단백질이 없는 것들, 이런 것들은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생과일이나 생야채도 일어나지 않고요. 그래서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같이 존재하는 식품에서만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난다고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뭐 물론 군고구마 뭐 이런 것들, 감자 뭐 이런 것들도 일어날 수 있지만 얘네들은 조금 누룽지에 비해서는 혈당 낮추는 효과가 조금 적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은 좀 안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능학적, 영양학적 관점에서 보면은 뭐 저탄고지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기버터를 넣고 뭐 약간의 히말라야 솔트라든지 좋은 소금을 활용하면 건강한 지방을 보충을 해서 기억력 개선, 호르몬 저하 개선, 피부 건조한 피부 개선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죠. 지방은 열 시간, 탄수화물은 두 시간, 단백질은 네 시간, 단순당은 삼십 분 이렇게 포만감이 지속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버터 누룽지밥만 먹어도 되게 포만감이 오래 가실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뭐 다른 걸 더 섞으면 더 맛도 좋고 더 오래 갈 수 있겠죠. 뭐 야채 종류 같은 거. 그리고 당뇨 환자라든지 인슐린 저항성 환자, 당뇨 전 단계 환자한테는 그냥 쌀밥으로 누룽지 만든 것보다는 현미나 만약에 뭐 알러지만 없으면 보리 귀리를 섞은 누룽지를 사용해도 더 그 혈당을 낮출 수 있는 그런 누룽지를 만들 수 있고요. 또 만성 피로가 심한 분들, 부신 기능이 저하된 분들 같은 경우는 갑자기 혈당이 떨어지면서 피로나 어떤 혈당 변동, 불안감, 감정 변동이 심해질 수 있는데, 현미 누룽지 밥에다가 기버터를 추가하면은 에너지가 일정하게 유지돼서 부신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혈당 변동도 줄고, 그러니까 이제 감정 변동도 좀 줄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소금기, 나트륨, 칼륨이 들어가 있는 좋은 이런 소금들이 들어가면은 부신기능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기버터에 들어가 있는 지방, 이런 것들이 장시간 포만감을 유지하기 때문에 소화 속도가 느려서 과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약해보면은 이런 기버터 누룽지밥을 해서 먹으면 도움이 될 분들은 당뇨 또는 당뇨 전 단계 환자분들, 부신피로 환자분들, 저탄고지 실천하고 싶은데 밥을 끊기 어려운 분들, 식사 후에 쉽게 배고파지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아까 얘기했던 현미나 귀리 같은 보리 같은 거 섞인 누룽지에다가 그 식이섬유가 많으니까 기버터나 엠씨티 오일을 넣어도 돼요. 올리브 오일도 후에 추가할 수 있죠. 어, 히말라야 핑크 솔트라든지 죽염이라든지 천일염 이런 것들을 넣어도 되고, 타마리 간장 이런 것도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닭 국물이나 생수 같은 거, 아니면은 우리가 닭 백숙 만들 때 닭고기랑 누룽지를 같이 버터에 비벼가지고 하면은 더 맛있어질 수 있습니다.
닭 국물에 향취가 배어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더 맛을 내려면 단백질을 달걀 후라이나 두부나 닭가슴살, 연어, 그 외에는 김치, 나물, 뭐 미역 줄거리, 버섯, 시금치 이런 걸 추, 추가해서 만들면 훨씬 더 마, 맛있는 기버터 누룽지밥이 나올 거고요. 여러 가지 활용이 가능합니다. 보니까 요리도 굉장히 응용이 많이 필요한 그런 분야더라고요. 달걀을 넣어가지고 계란 누룽지 죽으로 만들 수도 있고, 다진 마늘, 대파, 김가루 같은 걸 넣어서 좀 더 풍미를 강화할 수도 있고, 기버터에다 누룽지를 좀 살짝 볶아가지고 바삭한 누룽지 스낵을 만들 수도 있고, 계피가루 같은 걸 더해도 되고요. 은은한 단맛이 나는 천연 감미료 같은 거, 알룰로즈나 스테비아나 나한과 이런 거, 나한과나 알룰로즈를 저는 좀 더 추천하는 편인데, 그러면은 좀 더 맛있는 바삭한 누룽지 스낵이 될 수도 있어요. 좀 더 몸에 좋게 하려고 그러면 음식에 섞을 때는 치아씨드가 좋거든요. 치아씨드가 오메가쓰리가 굉장히 많아요. 치아씨드는 제가 맨날 먹는 음식 중이기도 한데, 치아씨드를 넣어서 누룽지죽을 만드는 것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면 뭐 치아씨드 푸딩을 곁들인 누룽지죽도 가능할 수 있고요. 뭐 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기버터 현미 누룽지 리조또를 만드는 방법도 있어요. 하여튼 누룽지를 일단은 불리고 기버터를 그냥 한 숟갈 푹 해다가 팬에다 녹이고 다진 양파나 마늘 갖다가 넣고 약한 불에서 투명해질 때까지 볶고, 기버터가 불려둔 누룽지를 이제 물기 빼고 넣고 양념과 잘 섞어주고 육수를 조금씩 넣어가면서 누룽지가 부드럽게 퍼질 때까지 저으면서 끓이면 되거든요. 그러면 리고, 리조또 특유의 이제 꾸덕한 질감이 생길 수 있죠. 그 다음에 두유를 넣어도 되고 기버터를 넣어도 되고, 크리미하게 만든 다음에 치즈 같은 걸 넣어서 감칠맛을 추가할 수도 있고, 소금이나 후추로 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후에다가 이제 토핑으로는 볶음버섯, 닭가슴살, 시금치 같은 걸 올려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대략적으로 기버터 현미 누룽지밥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왜 건강에 좋은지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저도 이걸 뭐 제가 뭐 어디서 배운 건 아니고 생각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지식들을 합하다 보니까 이런 거를 만들면은 이렇게 될 수 있겠구나 해서 해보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 특히 이제 뭐 닭 백숙이나 다른 육수를 갖다 같이 넣어서 먹었을 때 더 맛이 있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좋은 지방과 건강한 야채를 활용해서 탄수화물을 못 드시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인슐린 저항성에서 또 당뇨에서 좀 더 탈출할 수 있게 여러분들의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당뇨가 없는, 인슐린 저항성이 없는 건강한 대한민국 만세!